쑤세미 사랑 김신자 유성 할머니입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별표 수세미를 소개합니다. 잘 봐주세요.
자, 오늘은 별 수세미를 떠보겠습니다. 별 수세미인데 잘 안 보이니까 먼저 제일 단 사슬뜨기, 네, 사슬뜨기 다섯 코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. 자, 첫 코에다가 끼워서 이렇게 마무리하고, 그리고 높이 하나, 둘, 셋 해서 전부 높이 한 코 요거까지 합해서 열여섯 개를 하겠습니다. 열여섯 개. 음, 둘, 한 번 감아 길게 뜨기, 셋, 넷, 다섯. 자, 첫째 단 열여섯 개 한 번 감아 길게 뜨기 해서 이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아까 높이 떴죠? 이렇게 마무리하고, 그 다음에 연한 색으로 연한 색으로 코를 이번에는 연한 색으로 높이 하나, 둘, 셋 뜨고, 자, 사이사이에다가 두 코씩 해가지고 서른두 코를 했습니다. 자, 사이에 두 코죠. 또 그 사이에 두 코, 그, 이렇게 두 코씩, 두 단은 두 코씩 늘리면 이렇게 두 코씩. 자, 이렇게 쭉 두 번째 단 마무리 단계 왔습니다. 음, 그 사이에 두 코.
두, 또 사이에 두 코. 음. 자, 이렇게 해서 열여섯 쌍 어쨌든 마무리가 마무리. 이거 높이 뜬 거 거기에다가 넣고 마무리를 해서 그 다음에 이제 그쵸? 마무리 했죠? 뭐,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첫째 단, 요 둘째 단 한 겁니다. 둘째 단, 둘째 단. 그 다음에 이제 셋째 단에 갑니다. 셋째 단은 짙은 색 실을 하나, 하나, 둘, 셋 이렇게 높이를 뜨고, 음, 이제 여긴 요번에는 뭐야, 한 간격에 두 코씩, 세 코씩은 세, 둘, 셋째 단이죠. 셋째 단은 세 코씩. 네. 자, 처음에는 셋째, 세 개, 그 다음에 또 아까 두 개, 두 개 했으니까 여기다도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한 번 감았게 이렇게 어, 어, 사이 사이. 아까 두 개, 두 개 한 거 사이죠. 세 개, 하나, 둘, 셋 요렇게 예, 쭉 세 코, 세 코씩 쫙 한 번 감아 길게 뜨기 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첫째 단, 둘째, 셋째 단에 이제 간격에 세 코씩, 아유, 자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
자, 여기 아까 높이 뜬 거에서 똑같이 마무리합니다. 음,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는 연한 실, 뒤에 있는 연한 실, 그 다음에 지금 첫째 칸, 둘째 칸, 이제 셋째 칸 했죠. 이제 넷째 칸은 이제, 이제 네 코씩 사이사이에다 네 코씩을 어 이게 짙은 색하고 연한 색하고를 번갈아 번갈아 뜨면 됩니다. 그래서 먼저 둘, 셋, 그죠? 예. 예. 아까 이게 연한 색 하나, 셋, 넷, 그죠? 넷 하고, 아, 사이사이에 네 코씩, 사 단은 네 코, 쉽네요. 삼 단은 세 코, 사 단은 네 코. 그 다음에 이제 진한 색, 다음 칸에는 이제 번갈아 번갈아 하니까 진한 색을 네 번 뜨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한 번 감아줘야 돼. 그 다음 칸에는 또 연한 색, 번갈아 번갈아 하니까 연한 색으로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연한색, 진한색, 진한색, 어, 번갈아 세 코 사이입니다. 세 코 사이에다가 네 코를 넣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음, 자, 이렇게 연한색, 진한색, 연한색, 진한색 이렇게 네 코씩, 네 코씩 쫙 뜹니다. 돌아가지. 자, 이렇게 네 코씩, 네 코씩인데 또 실을 뺄 때는 항상 그 뒤에서 뺄 때는 위로 빼줘야 나중에 뒤가 마무리가 깨끗합니다. 다음 칸에도 네 코를 뜨고 한 번 감아 길게 뜨기, 한 번 감아 길게 뜨기, 한 번 감아 길게 뜨기 네 번 했죠? 또 이렇게 쫙 해서 음, 다섯째 단입니다. 다섯째 단. 자, 아, 아까 연한 실 여기서 높이를 하나, 둘, 셋 뜨고 여기에 다섯 개까지 둘, 셋, 넷, 다섯. 자, 다음 사이에도 아까 넷, 네 탄 사이죠? 여기도 다섯 개. 셋, 넷, 다섯. 그죠? 음. 또, 또 사이사이 아까 사 단 네 단 거, 네 코, 네 코 사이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길게 마지막 오 단은 다섯 개씩 늘려뜨립니다. 다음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제 별 모양이 나와죠? 네. 어, 다섯 단, 이렇게, 예, 이게 지금 다섯 개, 다섯 개씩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별 모양이 나와요. 별 모양이 나오고 있어요. 예, 이렇게 해서 마무리합니다. 이거 쭉 사이사이 그래서 마무리하면 끝입니다.